가 점프. 헛, 잣, 헛. 몸이 가벼워.
슈퍼.
가, 한 번 더. 가자. 이 사랑. 먼저 갈게. 넘어지지. 먼저 갈게. 신속 넘어지지 않게. 신속 넘어지지 않게. 신속 먼저 갈게. 헛. 신속하게. 신속 먼저 갈게. 단숨에 넘어지지 않게. 단숨에 먼저 갈게. 신속 단숨에 가자. 신속하게. 단숨에 가자. 먼저 갈게.
나쁘지 않.
단숨에 가자. 이건 어때? 헛, 헛, 헛. 그림자들 사랑. 그림자들아, 흩어지지 말아줘.
여기서
차 높은 곳도 무서. 신속 헛, 샷, 가자. 점프.
대시.
넘어지지 않게. 신속 넘어지지 않게. 넘어지지 신속하게. 넘어지 단숨에 가자. 먼저 갈 넘어지지 않게. 먼저 갓.
빠르게 간다. 나쁘지 않.
먼저 갈게. 먼저 갈 넘어지지 않게.
돌격.
이건 먼저 갈게.
빠르게 간다.
넘어지지 않게.
나쁘지 않.
넘어지지 않게.
빠르게
넘어지지 않게. 헛, 헛, 헛. 넘어지지 않게. 넘어지 먼저 갈게. 먼저 갈 넘어지지 않게. 단숨에 가자. 그림자들아, 흩어지지 말아줘.